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가이드 메롱폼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허리디스크의 정의와 증상, 원인에 대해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허리디스크 2편입니다. 이번엔 더 실질적으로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일상에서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운동이 도움이 되는지까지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팁 중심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우선 치료부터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허리디스크를 진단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수술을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비수술적 치료, 즉 통증을 완화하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치료로 충분히 호전될 수 있답니다. 1. 약물 치료. 초기에는 소염진통제나 근육이완제를 사용해 염증과 통증을 줄이고 필요에 따라 신경통에 특화된 약을 처방받기도 해요. 증상이 심할 땐 단기간 스테로이드 복용도 시행합니다. 2. 물리치료 and 도수치료, 전기치료, 온열치료, 초음파치료 등을 통해 근육 이완과 혈류 개선, 전문가에 의한 도수치료로 척추와 골반 정렬을 바로잡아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줘요. 3. 신경주사치료. 통증이 심하거나 다리 저림이 강할 경우 신경 주변에 약물을 주입해 염증을 가라앉히는 방법이에요. 빠른 통증 완화 효과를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4. 시술적 치료. 고주파 수핵 감압술, 신경성형술, 내시경 디스크 제거술 등 국소마취로 진행돼 회복이 빠르고 부담이 적어요. 단, 반드시 전문가와 충분한 상담 후 결정해야 해요. 5. 수술은 언제? 감각 저하, 근력 약화, 대소변 조절 이상처럼 신경 압박이 심할 경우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어요. 최근엔 현미경 수술, 최소절개 내시경 수술 등 부담을 줄인 방식도 많으니 겁내지 마세요. 두 번째, 일상생활에서 조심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치료만큼이나 중요한 게 바로 생활습관 관리예요. 평소 작은 습관 하나가 허리에 큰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앉을 땐 이렇게 엉덩이를 깊숙이 넣고 허리를 세운 자세로 앉기. 허리 지지 쿠션 사용도 추천드려요. 장시간 앉아있을 땐 30분, 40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 스트레칭하기. 무거운 물건은 허리를 굽히는 대신 무릎을 굽혀서 들어올리기. 물건은 몸 가까이에서 들고 허리에 비틀림 동작은 좋지 않습니다. 침대와 의자. 침대는 너무 푹신하지 않게 중간 경도의 매트리스 추천. 의자에는 등받이가 허리 라인을 잘 받쳐줘야 해요. 다리 꼬기, 소파에 파묻히기. 허리 건강을 망치는 대표 습관이에요. 앉을 땐 양발을 바닥에 안정감 있게, 허리는 곧게 펴주세요. 세 번째, 허리디스크 환자에게 좋은 운동. 이렇게 하세요. 허리디스크라고 무조건 가만히 있어야 하나요? 아니요. 가벼운 운동은 통증 개선뿐 아니라 재발 방지에도 필수입니다.